근무 휴가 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근무 휴가 탭에서는 미래의 근무 일정을 등록해 놓을 수 있습니다. Flex 앱에서는 간편하게 내 근무 요약 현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정근무, 연장근무, 휴가, 쉬는 날 등의 나의 근무에 대한 전체적인 기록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근무 휴가 탭에 내 휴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현재 예정 중인 휴가와 사용한 휴가 기록 모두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승인 대기 중이라면 현재 승인 대기 중인 상태도 확인 가능합니다. 휴가 신청하기에서는 내가 사용할 수 있는 현재의 잔여 연차 개수뿐 아니라 회사에서 제공하는 맞춤 휴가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휴가를 신청하실 때에는 클릭하여서 바로 휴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번에 신청하실 수도 있고 기간을 선택하고 신청하여 여러 일을 한 번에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.